안녕하세요. 김태훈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. 별도 에스엔에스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한미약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난번에 그 모회사인, 그 지주회사인 한미사이언스의 경영권, 이 경영권 분쟁이 그래도 어머니 쪽, 어머니 쪽의 이 승리로 끝나면서 그 전반적으로 이제는 그 한미사이언스도 그렇고 한미약품도 그렇고 그동안 이 경영권 분쟁 때문에 시끄러웠던, 그러면서 주주들에게 실망감을 줬던 부분에 대해서 뭔가 좀 보상을 해줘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 됐습니다. 가장 좋은 건 이 한미약품이 이 알앤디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한 것만큼, 즉 인풋 대비 아웃풋이 확실히 나온다는 라이센스 아웃을 한다든가 해서 이 돈을 많이 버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요. 근데 지금 당장은 이 알앤디가 뭐 하루아침에 뚝딱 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기존에 그 개발이 완료된 약품들을 얼마큼 잘 팔아서 돈을 벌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보여줘야 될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이 한미약품의 알앤디 신약 파이프라인들을 보시게 되는데요. 임상 삼 상까지 진행한 것도 많고, 여기에 이제 당뇨와 비만 이 약품이 임상 삼 상까지 갔기 때문에 이 그 이 이엑스디 포 이 아날로그라는 이런 이 신약 후보 물질, 이게 굉장히 좀 그 기대를 갖게 하는 것이죠. 특히나 요즘 비만 치료제에 대한 관심이 전 세계적으로 높기 때문에 이 비만 치료제에 대한 이 임상 실험이 삼 단, 그러니까 임상 삼 상까지 갔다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, 그리고 또 기대감을 갖게 하는 요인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보시고, 특히 이제 그 기업의 실적은 이렇게 이제 그 임상의 진행 단계에 따라서 특히 제약사나 신약 개발회사는 임상의 그 진행 상황에 따라서 기업 가치가 달라진다는 점을 좀 인식을 하시고, 특히나 이제 한미약품 같은 경우 요즘 최근 시장에서 가장 그 핫한 주제인 비만 치료제를 임상 삼 상까지 가져갔다는 점, 이런 부분들을 좀 관심권에 놓고 보셔야 되는 것이죠. 그리고 요번에 보시게 되면 그 실적이나 이런 부분, 이제 그 기존에 이 보신 것 중에 이 파이프라인에서 이제 이 개량 신약이나 복합 신약 이런 것들이 얼마만큼의 그 연구, 개량 신약 같은 경우 훨씬 더 일반 신약 개발하는 것보다는 훨씬 짧은 기간 동안 실험을 하고 임상을 하고, 그리고 이제 이 효율 효과를 기장 오리지널과 비교해 봤을 때 비슷하게 나오면 곧바로 승인이 나옵니다. 그래서 곧바로 이제 상업화가 가능한데요. 이렇게 이제 주요 개량 신약이나 복합 신약에서 실제로 이 상업화가 돼서 이게 이제 매출을 올리는 부분들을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것이죠.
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알앤디 타임라인도 요번에 제시했는데, 이 비만 같은 경우 올해 비만 결과가 나오고 이게 이제 임상 삼 상 결과는 이천이십육 년에 내년에 나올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보시면 그 신약 개발에 있어서 나름대로 성과를 내는 기간이 그렇게 멀지 않다는 점들을 좀 확인을 하셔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이런 임상 실험 결과를 발표하는 게 기업 가치에 영향을 미치는 바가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좀 스케줄을 체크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지난해 매출 분석을 보시게 되면 이제 지난해가 요번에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때죠. 나름대로 뭐 국내 매출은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. 국내에서는 그래도 그 크게 뭐 이렇게 뭐 나쁘지 않은 성적들을 내놨는데, 이게 이제 중국으로 넘어가면 이게 그 별로 안 좋은 실적을 나타내게 되는 것이죠. 이게 이제 전체 연결해서 이제 북경 한미랑 우리 한국에 있는 한미약품하고 두 개 다 합쳐가지고 이 연계를 하다 보니까 매출 외형이 전년 대비해서 줄어든 것처럼 보이고 영업이익도 줄어들고 뭐 당기 순이익도 줄어든 모습을 보입니다. 근데 이렇게 줄어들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북경 한미 이쪽에 연결 재무제표를 만드는 북경 한미 유한공사, 즉 북한, 그러니까 중국 북경에 있는 이 한미약품이 실적이 별로 안 좋았어요. 그것도 그 조금 나쁜 게 아니라 아주 많이 나빠지면서 이 북경 한미의 이 실적이 우리나라 한국의 한미약품의 실적에 발목을 잡는 그런 모습을 만들고 말았습니다. 그러다 보니 전체적으로 이걸 연결한 실적은 별로 안 좋았죠. 그래서 이거는 북경 한미 실적만 딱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. 매출 외형도 많이 줄어들고 영업이익도 크게 급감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실적을 떨어뜨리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죠. 그래서 이제 지금 이 한미약품의 최대주주는 한미사이언스고 이쪽 지분이 사십일 점 사이 퍼센트입니다. 적지 않은 지분을 갖고 있고요. 여기에 국민연금도 한 십 퍼센트 정도 지분을 갖고 있고, 신동국 개인, 개인인데 이 양, 이 양반도 이제 칠 점 칠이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최대주주 특수관계인 빼면 실제로 소액주주 중에 움직일 수 있는 그 한미약품의 소액주주 비중은 삼십칠 점 팔오 퍼센트가 됩니다. 이런 부분을 잘 봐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지배구조는 요즘 이제 한미사이언스의 경영권 분쟁이 끝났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뭐 이슈가 될 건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이 경영권 분쟁이 끝날 때 이 아들이 임종윤 씨하고 특수관계인들이 이 대주주연합이라는 엄마 쪽, 송영숙 여사 쪽 회장이죠. 이쪽에 붙어서 이 결국은 이 기존의 그 형제 중에 임종훈 씨를 제외하고 나머지 지분들이 모두 한 그 경영권 안에 들어간 것이죠.
그래서 한미약품의 지주회사인 한미사이언스의 경영권 분쟁이 끝나면서 이제는 이 주주들에게 이 경영권 분쟁, 대주주 간의 이 집안 싸움 때문에 말 그대로 주가도 많이 손해를 보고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보상을 해줘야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지금 한미약품 쪽에서 제시한 건 매출 성장률을 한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늘리겠다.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 사이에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사이와 비교했을 때 십오 퍼센트 이상 매출 외형을 늘리고 주주 환원율도 기존 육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삼 년 기준입니다. 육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십칠 년까지 사이에 이십오 퍼센트로, 그러니까 지금 배당이나 자사주 취득과 소각 같은 것들을 많이 해서 주주들에게 돌려주는 주주 환원율을 높이겠다는 것이죠. 이거는 뭐 고배당을 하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뭐 주주 입장에서 나쁘지 않은 그런 모습입니다. 그리고 지배구조 핵심 지표 같은 것들도 지금 경영 투명성을 확보하는 차원에서 더 강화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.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여기서 이 두 번째 주주 환원율, 이게 그 주당, 그러니까 배당금도 높이고 그다음에 자사주 취득한 것 중에 소각을 늘리면 자연스럽게 주당 가치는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, 이게 이제 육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이제 주주 환원율을 높이겠다고 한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약속이 지켜지면 한미약품은 지금보다 주가가 꽤 상당히 올라가야 돼요. 이런 부분을 잘 봐주시면서 보시고, 그리고 지금 현재 이 한미약품 같은 경우는 외국인 투자가들은 뭐 일부 차익 실현하고 있지만 기관 투자가들은 꾸준히 사들이고 있는데, 이쪽은 아마도 이제 배당주 펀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왜냐면 이 한미약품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이천이십칠 년까지 배당률을 이제 그 높이겠다고 얘기를 해왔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이 뭐 배당주 펀드 같은 경우는 뭐 사볼 만한 그런 주식이 되고 있는 것이죠. 그래서 한미약품 같은 경우는 지난 연말에 하반기 때 가서 주가가 하락하고 나서 이게 지난번 그 사월 칠일 날, 사월 칠일 날 이십일만 사천오백 원을 바닥을 찍고 그때부터 이제 오르기 시작하는 겁니다. 그래서 지난 요번 일 분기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적정 주가 삼십육만 원 정도로 평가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저평가 구간에 있고, 이 주주 배당이나 그 자사 취득과 소각 같은 것들을 늘리기로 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이 장기적으로 한미약품은 우상향하는 차트를 그릴 가능성이 큽니다. 이미 실적 면에서도 지금 현재 주가가 훨씬 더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한미약품 같은 경우는 주가가 오를 만한 이유가 있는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특히나 이제 시장이 불확실하게 움직일 때 이런 약, 제약주 같은 경우는 일종의 도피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더 각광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래서 한미약품을 이제는 관심권에 두고 좀 보셔야 될 그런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. 아시겠죠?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